네, 지금 음악 저작권 때문에 따로 녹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벤치프레스 하고요. 와, 저거 주물원판입니다. 주물원판. 짤그랑짤그랑 소리 아주 야무집니다. 그리고 여기 시설이 되게 좋아요. 어제 갔던 호네찜에 비해서 머신도 굉장히 많은데 200리라입니다. 200리라. 가격이 절반보다 더 싸요. 하루 10,000원 정도? 10,000원 안 되는 가격으로 이렇게 많은 머신을 다 쓸 수 있습니다. 와, 너무 좋아. 네, 지금 벤치하다가 아, 씨, 이거 벤치가 눈에 떨어졌어요. 눈두덩이 위에 떨어져가지고 지금 눈 보이시나요? 위에 상처 났잖아요. 아, 진짜. 일단은 치료받고, 네, 일단 운동은 계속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하다가 눈두덩이가 계속 부어오르고 피가 좀 계속 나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여기 보시면, 네, 지금 이게 거는 게 좀 제대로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놨는데 이게 바가 튕겨져 나와가지고 제 눈 위로 떨어진 거거든요. 이렇게 지금. 그래서 눈이 까졌습니다. 네, 진짜 이때만 해도 진짜 멘붕이 크게 와가지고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그냥 카운터 가서 밴드 달라 해서 일단 밴드 붙이고 계속 운동해야 되겠다라고 마음 먹었습니다. 진짜 안와골절 안 온 게 천만다행이야, 진짜로. 와, 지금 밴드 붙이고 계속 운동하고 있고요. 지금 incline press로 넘어왔는데 아, 진짜 이거 방금 손목 나갈 뻔했습니다. 이거 이렇게 돌아가요. 그래서 제가 원래 여기 척골 끝에 얹고 이렇게 하는 편인데, 이렇게 하는 편인데 방금 미끄러져가지고 아, 저 오늘 왜 이러냐 진짜. 아, 진짜. 나머지 2세트 하고 윗가슴 3세트, 아랫가슴 3세트. 제 아랫가슴이 약점이라 딥스 하고 케이블 하고 그 다음에 어깨 프레스 2개, 사레레랑 케이블 사레레, 그 다음 후면하고 끝내려고 합니다. 아, 뭔가 여기 좀 기운이 안 좋아요, 잘. 네, 눈도 다치고 일단 또 다음 종목 때 뵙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입니다. 세 번째 종목은 여기 decline press가 있더라고요. 네, decline press로 아랫가슴 3세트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decline press 하려고 하는데 들자마자 여기 돌아가는 것 때문에 바로 이제 놓쳐가지고 손목 부상당할 뻔했습니다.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시설은 좋은데 뭔가 불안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어찌어찌 해서 잘 하고 있고요. 네, decline press drop set까지 야무지게 진행해 줬습니다. 다음은 cable crossover입니다. Cable crossover 3세트 진행해 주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음악 저작권 때문에 녹음하고 있고요. 제가 가슴 안쪽이 약점이에요. 가슴 안쪽이 약점이라서 비어 있어가지고 지금 cable crossover 진행해 줬고요. 지금 못생겨져서 지금 신세한탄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이 가슴 안쪽을 채우기 위해서 제가 수축할 때 이렇게 쭉 쪼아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손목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꺾으면 가슴 안쪽까지 수축이 더 잘 옵니다.
가슴 일단 마지막 케이블로 끝냈고요. 그 다음에는 덤벨 shoulder press, military press를 하려 했는데 다칠 것 같아요. 다칠 것 같아서, 왜냐면 저기 safety bar가 없거든요. 그래서 또 이거 이렇게 될까봐 덤벨 shoulder press로 그냥 안전하게 무게 빵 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덤벨 shoulder press 3세트 하고 있는데, 진짜 야, 보이세요? 여기 둥글게 각져 있잖아요. 와, 씨발, 이것 때문에 또 죽을 뻔했습니다. 진짜 저는 뭐 대부분 저가 뿐만 아니라 다 대부분 다 그럴 거예요. 여기 뭐야, 허벅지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올린 다음에 이렇게 드는데, 이게 각져 있으면 둥글둥글하니까 허벅지에서 미끄러져요 계속. 그래서 방금 진짜 좆될 뻔했습니다, 진짜. 진짜 여기가 싸고 좋거든요. 좋은데 좀 뭔가 불운합니다. 기운이 안 좋습니다. 내일도 여기 올려있는데 진짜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다음은 machine shoulder press고요. 제가 shoulder press는 20으로 2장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거 한 장 꼈거든요. 한 장 꼈는데 진짜 겁나 무겁습니다. 이게 주물원판이라 그런가 진짜 무거워요.
네, machine shoulder press 완료했고 이제는 pin machine에서 behind로 반대로 해서 측면 타겟으로 behind machine shoulder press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지금 운동 끝나고 나왔고요. Flash gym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가면 4층에 있거든요. 맞은편에 뭐가 있냐면 맞은편에 요게 있습니다. 여기 맞은편에 여기로 들어가서서 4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거 밴드 때문에 안경 썼어요. 가리려고. 그런데도 티가 겁나 납니다. 아씨, 이거 진짜 벤치 때문에, 아 진짜 이거 눈 어떡하지 이거. 아 진짜 얼굴이라, 아 안 그래도 잘생긴 얼굴에, 아 진짜 흉터, 이 흉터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 아 진짜 이참에 쌍꺼풀 수술? 아 진짜 나 이거 눈 어떡하냐 진짜. 아 진짜 개못생기게 나오네. 아니 그 벤치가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벤치를 걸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고중량 치고 나서 벤치를 뒤에다가 이제 거는데 쾅 걸어요. 근데 이게 쾅 걸면서 튕겨져서 나온 거야. 그러니까 팡 튕겨져 나오면서 그대로 제 얼굴에 떨어졌어요. 그나마 다행인 건 동물적인 반사 신경으로 이렇게 살짝 피하느라 찢기기만 하고 다행히 골절은 안 왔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안와골절 왔으면 진짜로 이거 여행 어떻게 될지 모르고 여행 다 취소하고 진짜로 바로 수술했어야 되는데 안와골절은 아닌 것 같고요. 제가 눌러보니까 뭐 아프진 않고 따갑기만 합니다. 그리고 밴드 붙이고, 아 진짜 이거 어떡하냐. 지금 약간 ugly Korean처럼 나오는데 인종차별 당하는 거 아니야? 누스렛 가서? 누스렛이 럭셔리한 곳인데 아 이런 식으로 가면은 제가 봤을 때 분명히 인종차별 당합니다 진짜. 그리고 같이 가시는 분 창피해서 어떡하죠? 여러분, 해외에서 운동할 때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하세요. 어차피 운동 길게 할 거잖아요.